자, 12강으로 넘어갑시다. 마지막 강이에요. 우리의 귀가 들을 때, 자, threaten이라는 게 이게 위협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ing가 붙어야 위협하는 소리 이렇게 되죠. 위협을 받는 소리가 아니라 우리 귀가 위협하는 소리가 요게 또 위협하는 소리를 들을 때로 만들고 이 뒤에 뭔가 얘에 대한 설명이 들어가기 때문에 위협하는 소리가 approach가 누구에게 다가오다 이렇게 되죠. 전체 이렇게 돼. 저 밑에 적은 대로 하시면 돼. 우리의 귀가 들을 때 위협하는 소리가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는 것을 들을 때 이런 얘기예요. 뭐 예를 들어 호랑이 울음소리가 들린, 호랑이 울음소리가 점점 가까운다든지 이런 상황. 그럴 때, 자, 여기에 approach는 동사로 쓸 때 누구에게 다가오다라는 뜻이 들어가기 때문에 to를 쓰시면 안 돼요. To가 이미 들어갔다고 보면 된다. 그때 우리의 뇌는 자, make 사역동사 뜻이 뭐라고? 누가 뭐하게 만들다 시키다. 자, 우리의 뇌는 하게 만드는데 우리가 문법상 중요한 건 뒤에 뭐가 온다? 동사의 원형이 와요. 항상 사역동사. 그래서 to부정사는 ing 틀린다. 우리가 that 이하라고 믿게 만드는데 그 소리의 source 뜻이 뭐예요? source 원천, 근원, 출처 이렇게 돼요. 소리를 낸 놈. 자, 이렇게 믿게 만드는데 소리의 근원이 reach라는 동사도 어디에 도달하다기 때문에 얘도 to를 안 써요. approach랑 똑같이. 자, 소리의 근원이 우리에게 sooner, 더 빨리 도달할 거다라고 믿게 만든대. 뭐보다 더 빨리? 그 소리의 근원이 실제로 하고 will 뒤에는 reach us가 생략된 거예요. 앞에 있기 때문에. 소리의 근원이 실제로 우리에게 도달하는 어떤 그 속도가 있겠죠. 그거보다 더 빨리 다가올 거다라고 믿게 만든다. 무슨 얘기냐면 호랑이가 그르렁 거리는 소리가 저 멀리서부터 막 다가오는 게 들려. 근데 실제로는 그게 시간 딱 재보면 실제로는 얘가 한 2분 뒤에 호랑이가 이쪽에 도착하는데 우리 뇌가 뭐라고 신호 보냈냐? 야, 1분 뒤에 호랑이 온다? 라고 신호를 보낸다는 거야. 그 이유는 뭘까? 실제보다 걔가 더 빨리 다가올 거라고 생각하게 되면 내가 뭘 더 빨리 하게 돼요? 도망을 더 빨리 가게 되지, 그지? 그러니까 생존에 유리하잖아. 유리하잖아. 그 얘기를 하는 거야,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실제보다 더 빨리 다가올 거라고 경고를 해준다, 이런 얘기야. 실제보다 빨리 다가올 거다. 자, 근데 이게 지문의 주제는 아니고 여기서 뭔가 특별하게 더 들어가요. 자, 건강이 안 좋은 사람이 있어. 건강이 안 좋은 사람과 건강이 좋은 사람이 있어. 그러면 건강이 안 좋은 사람은 위협이 다가올 때 도망을 가는 걸 빨리 시작하는 게 좋아, 늦게 시작하는 게 좋아? 빨리 시작하는 게 좋죠, 그죠? 그래서 그게 또 이 신호를 보내는 빨리 보내냐 더 늦게 보내냐가 또 뭐가 관건이냐면 그 개인의 건강에 따라서.
건강이 안 좋은 사람은 원래 이제 아까는 원래 일반적인 사람은 원래 2분이 있으면 호랑이가 오는데 일반적으로 뇌가 뭐라고 신호 보낸다고? 1분 뒤에 호랑이 온다 라고 보내. 근데 예를 들어 이 주인공이 건강이 안 좋아. 우리 원장님처럼 술 막 맨날 먹고 막 담배 피우고 막 뚱뚱해. 이런 사람은 뇌가 뭐라고 신호 보내냐면 1분이 아니라 30초 뒤에 온다 라고 신호를 보낸다는 거야. 그게 지문의 주제예요. 이해되니? 그러니까 간단히 말하면 아, 위협이 다가올 때 뇌가 우리를 착각시켜. 실제보다 더 빨리 다가온다고 착각시켜. 근데 그게 건강이 안 좋은 사람은 어떻게 된다고? 더 빨리 다가올 거라고 더 착각시킨다 이런 얘기예요. 그게 지문의 주제입니다. 그지? 그래야 생존에 유리하기 때문에 시간을 그래서 많이 벌어준다. 자, in this way, 이러한 방식으로 우리의 뇌는 줍니다. 우리에게 extra가 뜻이 뭐예요? 여분의, 추가적인, 여유 있는 이런 뜻이에요. 여분의 시간을 주는데 escape이라는 단어가 뭡니까 이게? 요게 도피하다, 탈출하다 였대. 탈출할 수 있는 여분의 시간을 뇌가 우리에게 주게 됩니다. 까지 읽으면 이게 그냥 주제문 같은데 뒤에 뭐가 나와요? 그러나가 나옴으로써 진짜 중요한 얘기가 또 펼쳐진다. 그럼 보세요. 내신 대비하면서도 이런 걸 잘 봐야 돼. 이런 게 나오면 아, 이 수능 지문의 구조가 이런 식으로 이루어지는구나. 그 정시에 똑같이 적용돼요. 아, 그러나가 나오면 그 뒤에 진짜 중요한 내용이 나와서 잘 봐야 되는 거구나. 자, 볼게. 그러나 recently 뜻이 뭐더라? 최근에 연구원들은 have discovered that 이하를 발견하게 되었는데 무엇을? 바로 이게 지문의 주제예요. 연구의 결과는 항상 거의 지문의 주제가 된다. 근데 그 법칙에도 맞아 떨어진다. 뭘 발견하게 됐냐? 그 탈출하는 시간의 length 뜻이 뭐예요? 길이가. 이 탈출 시간은 아까 말했던 우리의 뇌가 provide 제공하는 관계대명사 which가 생략됐기 때문에 수식이 돼요. 자, 우리의 뇌가 제공하는 탈출 시간의 길이가가 진짜 주어고 그 동사가 depends on으로 이렇게 길게 연결되는 거야. 그래서 s가 붙은 거야. 주어는 단수기 때문에 어디에 달려있냐면 우리의 physical 두 가지 또 뭐가 있더라? 신체적인, 또 뭐가 있더라? 물리적인. 둘 다 아셔야 돼. 신체적인 또 물리적인 이런 뜻이에요. 우리의 신체적인 fitness 건강에 달려있다고 밝혔습니다. 이게 지문의 주제예요. 그래서 아, 실제보다 더 빨리 다가올 거라고 착각을 시키는데 이게 뭐에 따라 또 달라진다? 개인의 건강에 따라서도 달라진다. 당연히 건강이 안 좋으면 더 빨리 다가올 거라고 더 오버한다 이런 얘기야. 자, 여기 뭐뭐에 달려있다 동의어 두 개 뭐가 있죠? Depend on, rely on, 또 뭐 있죠? count on까지 세 개 다 항상 동의어 정리하시고 여기에 어법 하나 만들어 보자면 요게 depending on이 되면 안 되죠. 그지? 접속사 대신 나왔고 이게 주어잖아. 주어가 나왔으면 짝꿍이 누가 나와야 돼? 동사가 나와야 돼요. ing는 문장에서 동사 역할을 문장 끝맺음을 못하기 때문에 안 되는 것이고. 자, 우리가 위협하는 거야, 위협 당하는 거야? 위협 당할 때가 맞죠. threatened. 우리가 위협 당할 때 다가오는 위험에 의해서 위협 당하게 될 때 those 그러한 사람들인데 어떠한 사람? 더 weaker 뭐야?
Weaker 뭐지 이거? Weak 뭐야? Weak. Weak 뭐니 이거? 약한. ER은 뭐라고 이거? 비교급이에요. 더 뭐뭐한. 더 약한 몸을 가진 그러한 사람들은 자, be likely to는 항상 가능성이 있는 이라는 표현입니다. 뭐가 들어갔네? 가능성이 더 높다. 몸이 약한 몸을 가진 사람들이 의존할 가능성이 더 높아요. 뭐? 도피에 의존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살아남기 위해서 말이죠. 몸이 약한 사람들은 진짜 도망 빨리 가야 된다 이런 얘기야. 뭐뭐 하기 위해서 동의어 두 개 뭐가 있죠? 이건 많이 나왔잖아. In order to 동사원형. 또 뭐가 있죠? 그렇지. So as to 동사원형. 살아남기 위해서. 자, 보세요. 앞에 이러한 현상이 있다 라고 했으면 뒤에 뭘 밝혀야 돼? 원인을 밝혀야 돼요. 그래서 this is because가 와요. Because가 오면 because 뒤에 이제 앞에 있는 거에 대한 원인이 뒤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해석 자체가 this is because는 원인은 주어가 동사 해석하고 this is why는 정반대 뜻이에요. Why 뒤에는 결과가 와요. 그래서 해석이 그 결과 주어가 동사하다라고 이제 앞뒤 순서가 전혀 반대가 됩니다. 자, 뭐가 더 잘 어울리는지 보자. 원인은 바로 왜 이렇게 도피에 의존할 수밖에 없냐면 원인은 자, they는 앞에 있는 몸이 약한 사람들. 원인은 몸이 약한 사람들이 generally 뜻이 뭐더라? 일반적으로 lack이란 동사도 중요한 게 뭐뭐가 부족하다라는 뜻이에요. 얘도 뒤에 of를 안 써요. 자, 원인은 몸이 약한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strength 뭐지 이건? strong의 명사죠. 뭐예요? 힘. 힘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fight back 맞서 싸울 힘이 부족하기 때문에 아, 그래서 뭐다? 앞에 있는 내용으로 이어지면서 그래서 도피에 의존할 수밖에 없구나. 싸울 수가 없어. 무조건 도망가야 돼. 그래서 this is because가 훨씬 잘 어울리네. 그죠? 원인은 이 사람들이 힘이 없어서 그렇다. 마지막 또 지문의 주제예요. 특히나 여러분 the 플러스 비교급은 이거는 진짜 잘 알고 계셔야 돼. 아, 중요한 구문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따라서 자, the 플러스 비교급 보이죠? 콤마 찍어주고 the 플러스 비교급 보이죠? 해석은 뭐였더라? 해석은 뭐였더라? The 플러스 비교급? 주어가 동사 할수록 더욱더 주어가 동사다 이렇게 가시면 돼요. 자, 해볼까? The weaker we are. 우리가 뭐 할수록 더 약할수록 the longer가 맞지, 그지? 우리의 도피 시간은 더 길어지게 됩니다로 가는 것이 맞죠. 마지막에 여기 shorter가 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지, 그지? 약할수록 도피 시간이 길어지게 된다. 자, 그 다음 2번으로 갑시다. <clears throat> 요거는 생물체에게 있어서 잠이란 도대체 어떠한 의미인가, 얼마나 중요한가 라는 거를 개미를 통해서 알아보는 글입니다. 개미를 통해서. 일벌은 잠을 되게 규칙적으로 자지도 않고 틈날 때마다 조금씩 자면서 하루에 몇 시간 못 자. 반면에 1번 일개미는, 여왕개미는 우리 인간처럼 정해진 시간에 딱 자고 여왕개미끼리 모여서 자고 수면의 질이 엄청 좋아요. 그래서 여왕개미는 오래 살고 일개미는 뭐 일찍 죽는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잠의 중요성에 대한 그래요. 마지막에 주제가 나오고 연구원들은 recently 뭐라고 이거? 최근에 연구했는데 잠을 자는 패턴을 colony라는 거 우리가 이제 식민지라는 뜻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그룹이에요, 그룹. 그룹. 그러니까 모여있는 걸 말해요. 군 좀 어려운 말로 군집, 군집. 자, fire 말 그대로 불개미, 불개미 군집의 잠자는 패턴을 연구했는데요. 자, 불개미는 contain이 뜻이 뭐더라? contain 뭐뭇을 포함하다. 뒤에 거 1, 2 그리고 3번을 포함하고 있는이란 능동의 ing가 맞죠. 첫 번째 뭐? 3마리의 여왕개미와 30마리의 일개미와 자, 이거 보세요. larva라는 단어 많이 알죠. 그죠? 뭐 이게? 애벌레, 유충을 이제 larva라 그래요. 요거의 복수형은 larvas가 아니라 밑에 있는 요겁니다. 스펠링 달라요. 발음도 달라져요. larvae라고 하고 요게 복수 형태입니다. 앞에 숫자가 30개이기 때문에 larvae가 돼야 돼요. larva는 단수라서 안 돼요. 30마리의 유충들을 포함하는 불개미 군집의 잠자는 패턴을 연구를 했어요. 유리 덮개가 있는데 atop은 이런 뜻이에요. 그 군집의 꼭대기에 놓인 유리 덮개는 허락해 줬는데 자, allow는 품사가 뭐다? 허락하다, 동사다. 동사가 앞에 나왔네. 뒤에 동사가 또 나올 때 뭐가 된다? 일반적으로 to가 많이 된다. ing는 특이한 동사만 된다. 자, 그 군집의 꼭대기에 놓인 유리 덮개가 허락해줬습니다. 그 불개미 군집, 불개미들이 to be filmed. 계속적으로 아까 film이라는 동사가 뭐로 쓰였죠? film이 동사로 뭐뭇을 촬영하다. 지속적으로 촬영되는 걸 허락했습니다. 그러니까 실험 환경이 이렇대. 연구원들은 알아내게 되었어요. that 이하를. 일개미들이 take하고 nap이 낮잠이에요. 낮잠을 자다요. 낮잠을 어떻게 자? approximately 대략 250번의 짧은 낮잠을 하루에 잔다는 거를 알아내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자는 것 같은데 진짜 잠깐 잠깐 자는 거라서 얼마 안 되는 거예요. regular가 규칙적인, 부정이 돼서 불규칙적인 인터벌, 간격으로 하루에 250번을 짧게 짧게 자더라. 그러니까 수면의 질이 좋지 못한 걸 말하는 거예요. 잠을 허투루 그냥 자더라. 자, 그 뒤 보시면 with는 분사구문의 한 형태로 쓰일 수가 있고 해석은 이렇게 돼요. Each one, 이 one은 each가 뜻이 뭐죠? 각각이라는 뜻이 있죠. nap은 낮잠이고 낮잠이 앞에 있기 때문에 뒤에서 그냥 one으로 받은 거예요. 하나가 아닙니다. 낮잠을 받아요. 각각의 낮잠이 하고 요게 ing가 되면서 last라는 동사가 요게 지속되다라는 동사 뜻이 있어요. 지속되다. 각각의 한 번의 낮잠이 약 1분 정도 지속되면서 with 분사구문은 이런 식으로 해요. 뭐뭐 하면서 되면서 이렇게 해석이 돼요. 그래서 last라는 게 자체가 지속되다라는 동사이기 때문에 ing만 딱 붙이면 돼요. lasted 뭐 지속되는 걸 된다 말이 안 되잖아. lasting이 맞다. lasted라는 건 필요 없습니다. 안 써요. 예? lasting이라 쓰면 돼요. 그럼 봐봐. 250번을 자긴 자나 한 번 잘 때 얼마 정도? 1분 정도밖에 못 자. 그러니까는 실제로 몇 시간 못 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면의 질이 현저히 낮더라 이런 얘기예요. 자, 그 다음. 자, 그러나 이 대인 연구원들을 받아요. 자, 그 일개미 이렇게 자는데 그러나 연구원들은 또한 알아내게 되었습니다. 여왕 개미들이 잠을 자는데 얘들은 regular intervals라고 규칙적인 혜인아, 규칙 일개미처럼 자지 마. 너 잠깐 잠깐 그렇게 자고 그러니? 규칙적인 간격으로 잠을 잔다는 걸 알아내게 되었어요. 보통은 어떤 식으로 the same time 똑같은 시간 우리 인간처럼. 그리고 특히 여왕개미 아까 세 마리를 그랬죠? 자기들끼리 모여서 똑같은 시간에 보통 잠을 자더라. 아, 인간과 똑같이 수면의 질이 굉장히 좋더라. 자, 그 다음 그 여왕개미들을 깨어난 뒤에 여왕개미들은 이제 잠 자고 나서 우리 인간과 똑같아요. separate라는 게 흩어지다는 뜻이거든. 잠 다 같이 자고 눈 뜨면 정해진 시간에 다 흩어져서 자기 할 일 하더라. 뭐 이제 개미를 낳는 자기 할 일. 그래서 지문의 주제가 마지막에 나와요. 자, 봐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그 바로 뒤에 나오는 this가 지칭하는 내용이에요. this를 써라 그러면 요 괄호 치면 돼. 이번 빠바에서 빠바도 그렇고 모의고사도 그렇고 이런 지칭할 수 있는 부분 되게 많이 나오죠. 그죠? 다 죄다 체크해드렸어. 복습할 때 잘 보셔야 돼. 자, 그 일개미들이 평균을 이루는 반면 대략 4시간 정도의 잠의 평균을 per라는 건 뭐뭐마다라는 뜻이에요. 하루마다 매일매일 평균 4시간 정도의 잠을 이루는 반면 그 여왕개미들은 자, 숫자 앞에 more than 뭐뭐 이상이죠? 9시간 이상의 평균의 잠을 이뤘습니다. 수면의 질이 굉장히 좋아. 잠도 많이 자고 그 결과는 그래서 이것은 설명할지도 몰라. 이것이 뭘 가리킨다고? 앞에 있는 내용 전체. 일개미는 잠을 얼마 못 자지만 여왕개미는 잠을 굉장히 자, 질 좋은 잠을 많이 잘 수 있다라는 거. 요거 그대로 쓰시면 돼요. 이것은 설명할지도 몰라요. 왜 여왕개미들이 사는지, 얼마를 몇 년을 사는지, 그리고 왜 일개미들은 오직 몇 달만 살 수 있는지를 설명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수면의 질에 따라서 개미들의 수명이 달라지더라. 질문해 주세요. 자, 좀 쉬었다가 또 두 개 더 해봅시다.